자, 광한을 기습 공격을 해보자는 얘기가 나와서, 예, 지금 광한을 노리고 있어요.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건업에 5하고 회계 이런 데 간 다음에 가려고 해요. 야, 알람을 좀 막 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이제 몇 군데 이렇게 알람을 띄워놓고, 그리고 좀 미끼로 아예 진짜로 가시는 분들도 이제 있고 해가지고 눈을 좀 돌려놓고 광한을 지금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지금 저희의 전략은 5랑 회계를 갑니다. 5랑 회계를 가서 정말로 가서 때립니다. 그리고 그거를 먹는 동안에, 네, 광한이 아마 풀릴 것 같거든요. 한 2분쯤 있다가. 그래서 그때 싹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100만은 그냥 알람 띄는 거고, 이제 아마 5하고 회계를 갈 거예요. 근데 너무 없는데? 5 회계? 회계는 좀 있고, 예, 5는 때리기 시작을 했고, 이제 저희는 얘를 보다가 풀리는 순간 랜딩 빠바박 해서 갈 거예요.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네요. 네, 아마 저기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5는 방어로 왔다고 하네요. 5가 뭐가 있길래 그렇게 막지? 5에는 무슨 꿀을 뽑는 거야? 예. 어씨.
아, 나 다 뺏겼어. 자리를. 다 왔다. 오늘 이거 집단 강천 당할 것 같은데 이거 딱 걸렸어요. 아까 약간 잠깐 좀 우리 분들 중에 한 분이 좀 실수해가지고. 저 잠시만요. 저도 강천 당할 수 있어요. 아, 저 강천 당했어요. 어씨, 너 엄청 때리네. 어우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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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이, 변기 다 갈리고. 여기는 없을 때였지? 뭐 여기한테도 패한 거 보니까 뭐 완전히 없으면서 졌나 보네요. 그냥 막 깔았네. 그냥. 여기는 아예 1군 들어갔고. 이야, 손영님 미련을 못 버리고, 손영님 미련을 못 버리고 끝까지 치다가 강천.
뭐 저도 강천당한 김에, 예, 내정이나 돌려놓고 해야죠. 아이씨, 뭐 변기가 다 갈려서 일단은 이것도 뭐 은변기 이런 거보다는 구리변기부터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. 예. 구리 안장, 그래, 안장부터 만들자. 에휴. 예. 아니 그래도 뭐 마지막에 뭐 <laughs> 재밌게 끝났네요.